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이 제23회 재외동포 문학상 공모를 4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진행합니다. 재외동포 문학상은 전세계 재외동포의 한글 문학 창작을 장려하기 위해 1999년도에 처음 개최된 이래 매년 시행된 문학 공모 사업입니다. 공모 부문은 성인 부문 시, 단편소설, 체험수기 등 3개 부문, 청소년 부문은 중고등과 초등 글짓기 2개 부문, 입양동포 부문은 입양수기 1개 부문 등 총 6개 부문이며 거주국 내 시민권 또는 영주권을 취득했거나 7년 이상 장기 체류하고 있는 재외동포는 응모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의 경우에는 5년 이상 체류하고 있어야 합니다. 시상 내역은 수상자 총 34명과 한글학교 2개 학교이며 수상상금은 4천여만 원입니다. 성인 부문과 입양동포 부문 대상에 300만 원, 한글학교 특별상은 200만 원입니다. 한글학교 특별상은 청소년 부문에서 수상자와 본심 진출자를 많이 배출한 한글학교에 수여합니다. 김성곤 이사장은 올해 청소년 부문의 새로운 응모 주제는 아름다운 글로벌 코리안으로서 해외에 있는 우리 재외동포 청소년들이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의 정신을 갖고 각 지역에서 실천한 아름다운 활동과 경험을 담은 글을 많이 응모했으면 좋겠다면서 취지를 밝혔습니다. 응모 접수는 코리안넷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